이게 제가 지금 골덴을 초록색 상하의로 입은 거예요. 네. 바지 기장은 저한테는 짧아요. 그래서 제가 아랫부분에다가 제 토시를 이렇게 했으니까 그거는 이해를 해주시고, 요게 지금 초록색 라인인데 조금 색깔이 진하게 보이긴 하죠. 네, 딱 초록입니다. 여기다가 이제 입으시는 아우터를 하나 소개를 드리려고 그래요. 물론 이제 날씨가 더 추워지면 좀 더 큰 아우터들을 입으셔도 좋지만 뭐 초겨울까지는 요 정도만 입으셔도 아우터로는 충분히 괜찮을 것 같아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이렇게 색깔 배합이 되게 예쁘죠? 이렇게. 네, 이렇게 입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아, 안쪽에 이렇게 스트링이 있거든요. 허리 부분에. 제가 스트링 풀어볼게요. 저는 스트링이 굳이 이제 필요가 없어서 조금 이제 사이즈 작으신 선생님들은 스트링을 이렇게 잡아서 조금 더 엣지 있게 잡아주시면 되고요. 저처럼 이제 사이즈가 조금 크신 선생님들은 스트링 모두 풀러서 이렇게 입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쪽에 이렇게 지퍼 라인 들어와 있는데 이 지퍼 라인이 어, 이렇게 그래서 실제 포켓으로도 활용이 가능하시죠. 목 라인 한번 스탠딩 해볼까요? 이제 전체 지퍼가 있고 이렇게 목 라인은 이렇게 단추 팁까지 있으니까 이렇게 단추 팁을 잠그시면 이런 느낌. 여기만 이렇게 살짝 이 정도 이렇게 입으셔도 예쁘시네요. 음, 이렇게. 어, 위에 지금 브라운 입은 요 조끼는, 조끼 패딩은 솜이 들어있어요, 안에. 네네. 어, 뭐 오리털 이런 건 아니고 솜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도 뭐, 어, 훨씬 가볍고요. 사실 오리털이 이제 따뜻하고 좋기는 하는데 단가 대비로 생각하면 요즘에는 솜 패딩도 굉장히 잘 나왔어요. 그래서 얘는 솜으로 돼 있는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라인이 있습니다. 색상이 두 가지예요. 두 가지 색인데 얘는 이제 브라운 계열을 제가 보여드린 거고, 만약에 저처럼 헤어 색깔이 브라운 톤을 좀 많이 가지고 계신다면 요런 브라운색이 의외로 또 초록하고도 굉장히 매칭이 잘 됩니다. 네. 그리고 초록에 매칭을 하기에 정말 엣지 있는 컬러 초록 한번 입어볼게요.
네, 초록 입었어요. 초록. 얘는 엄청 깜찍하죠? 네, 깜찍할 것 같습니다. 얘는. 음. 그래서 같은 그린톤 계열로 이렇게 입어도 예쁘네요. 얘도 나쁘지 않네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네. 아, 이, 이 초록 점퍼가 이 초록 세트 상하의 입은 데다도 매칭이 잘 되네요. 요거를 이제 위에만 구입하시거나 혹은 하의만 구입하실 수도 있는데 요렇게 세트로 입으시는 것도 추천드려봐요. 왜냐면 얘가 워낙 따뜻하게 잘 나왔고, 그죠? 톡톡하고 따뜻하게 잘 나왔고요. 그리고 스타일도 예쁘게 나와서 이런 식으로 어디든지 매칭해서 입기에 다 좋은 것 같아요. 네. 이 패딩 예쁘죠? 이렇게 앞에 주머니 라인이 지퍼 형식으로 이렇게 돼 있어서 귀엽다. 귀엽네요. 네, 이렇게 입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른 스타일로 한번 바꿔볼게요. 이거 저한테 바지 짧아가지고 제가 지금 아래다가 이렇게 발토시한 거는 이해해 주세요. <laughs> 발, 진짜 여기서 보니까 웃긴다. 요 부분까지만 이렇게 보여드려야지. 네, 바지는 하포 스타일로 나온 바지예요. 하포. 네, 안에 내피가 들어가 있고요. 여기 허벅지 부분이 이렇게 넉넉하게 절개 라인이 들어가는 스타일로 나왔어요. 이렇게 뒤도 고무 밴딩 엄청 편해요. 네, 요건 벗어서 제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지금 저한테는 스타일이 잘 안 살기는 하는데, 네, 이렇게 편안하게 입는 바지 스타일. 요거하고 세트로 나온 게 이제 위에 상의가 요런 상의가 있어요. 요거는 사이즈 선생님들, 어, 오오육육 사이즈만 입으세요. 네, 칠칠도 입지 마세요. <laughs> 칠칠 초는 가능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왕이면 키가 좀 작은 선생님들이 입으세요. 그래야 예쁠 것 같습니다. 팔 기장도 그 정도면 선생님들 중에 육십육 입으시는 선생님들, 그러면 팔 기장도 손목뼈까지 올 것 같습니다. 자, 여기 팔 있는 라인은요. 이것도 이중직 원단인데 약간, 어, 프라다 원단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빗방울 오면 그냥 툭 튀겨버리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뭐가 묻었을 때 물티슈로 닦아내도 되는 그런 원단. 여기 앞쪽은 이제 면으로 제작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절개 라인이 요렇게 잡혀 있죠.
되게 귀엽고 엣지 있는 스타일인데 제가 위에 상체만 지금 입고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아랫부분에 이렇게 스트링이 있어요. 네, 스트링이 있어서 이렇게 스트링 잡으면 이제 여기 부분도 엣지 있게 허리 라인 강조하실 수 있습니다. 저한테 기장이 짧아서 제가 지금 안쪽에다 이렇게 베지감을 대서 입었어요. 그리고 바지는 이런 스타일. 바지는 지금 벗어서 바로 전체적인 스타일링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기장이 팔십오 나와요. 그러니까 이제 좀 키가 작다 하시는 선생님들 위해서 나왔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이 허리 밴드 라인이 이렇게 밴딩 처리되어 있는 밴드 라인, 그리고 앞쪽에 이렇게 주머니, 그리고 뒷부분 엉덩이에 주머니 있는 거 굉장히 많이 찾으세요. 왜냐면은 우리가 엉덩이가 이제 나이 들면 이렇게 좀 살이 빠지잖아요. 그러면 엉덩이가 조금 처짐이 있으니까 이렇게 뒤에 엉덩이 그 포켓 커버 있는 거를 찾으시더라고요. 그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안쪽으로 이렇게 뒤집어서 보시면 네, 안쪽 라인 바느질 엄청 깔끔하게 돼 있죠. 그리고 이 밴드에도 밴드가 돌아가지 않게끔 이렇게 바느질이 한 번 더 처리가 돼 있고요. 안쪽에 이제 내피가 이렇게 있어요. 그러니까 안감이 있으니까 이제 따뜻하겠죠. 사이즈는 제가 보기에 오, 오는 조금 크실 것 같고요. 육육, 칠칠, 네, 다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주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는 바지인데 사실은 이게 위에 상하의가 세트는 아니에요. 세트는 아닌데 이 상의에 요 팔 부분 라인하고 이 하의 바지의 이 프라다 원단 계열감이 비슷한 느낌이기 때문에 요렇게 세트로 입으셔도 예쁩니다 라는 걸 제가 보여드리고 있고, 따로 구입도 가능하세요. 그래서 이런 이중지 원단에 조금 기장이 짧은 바지를 찾으신다면 요 스타일도 괜찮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입은 바지가 이제 신상으로 들어온 바지죠. 네, 근데 이 바지는 안에 얇은 기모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원단이 진짜 고급진 바지입니다. 네, 느낌 아시겠죠? 그리고 이렇게 약간, 어, 봉긋한 느낌이 들고 옆에 이 지퍼, 어, 포켓 라인도 굉장히 깔끔하게 처리된 바지. 이 바지는 제가 이미 그 자가드 자켓 설명할 때 입고 보여드렸던 바지예요. 바지 기장 얘도 길지 않아요. 얘도 기장 한번 재볼까요? 줄자 한 번만 더 줘. 얘는 팔십칠 나오네요. 아까 저 바지가 팔십오였고 얘는 팔십칠. 그러니까 얘도 긴 라인의 바지는 아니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네, 발토시 한 대다가 이렇게 입었습니다. 저한테는 기장이 짧죠, 당연히. 근데 팔십칠 정도면 신장 백오십 대, 백육십 대 선생님들이 입으시면 정말 좋은 기장감의 바지고요. 얘는 스타일이 살짝 이렇게 동근 스타일, 동근 스타일로 이렇게 내려와서 스타일링 되게 예쁜 바지. 음, 옆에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이렇게. 네, 예쁘죠? 이렇게 전체 라인이 이렇게 생겼어요. 바지 아주 톡톡하게 잘 만들어진 바지고요. 원단도 좋습니다. 잘 만들어진 바지예요. 이런 바지는. 네. 어, 요런 형태의 바지들이 굉장히 많이 나올 텐데 얘는 원단감에서 거의 일 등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 만큼 바지 원단이 좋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이 기모도 굉장히, 어, 고급스러운 기모를 원단에다 잘 흡착을 시켜놔서 이렇게 맨살에 닿았을 때도 전혀 트러블 없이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위아래 세트로 이렇게 입으셔도 좋죠? 그죠? 네, 여기다가 이제 제가 점퍼 신상으로 들어온 조끼 점퍼 한번 입어볼게요. 지금 시즌에는 이렇게 입는 게 가장 스타일리시하다. 그냥 툭툭툭 입는 요런 라인. 이렇게, 이렇게 툭. 그죠? 이런 식으로 툭. 네. 이 패딩 조끼는 솜 패딩 조끼고요. 굉장히 가볍습니다. 굉장히 가벼워요. 그러니까 혹시나 어디 여행 가실 때, 우리가 여행 갈 때는 아우터를 입고도 가지만 또 아우터를 넣어서도 가져가게 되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그럴 때 그냥 이렇게 접어가지고 이렇게 둘둘둘둘 그냥 말아서 이렇게 말아서 그럼 이렇게 작아지니까 가방 안에 넣어가지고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입기 전에는 또 다시 한번 툭 털어서 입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솜 패딩 그렇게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 색깔이 브라운, 그 다음에 초록, 이렇게 두 개, 두 가지 색상 이렇게 있습니다. 네. 네, 궁금하신 점 있으면 문의 남겨주세요.